아, 그리고 얘는 아직도 살아있었네.
Lend me your ears and fangs. Destroy this world so that the true utopia can be
어이구, 어이구.
Judgment Day has
어휴, 성우 장난 아닌데? 저럴 땐 또 말 안 듣던데. 아, 이게 지옥문인가? 뭐 이 모노리스가? 와, 저 검은 게 다 악마들이겠지? 와. 와, 새까맣게 쏟아졌는데. 와, 그것도 제일 짜증나는 저 검은 쟤네들이잖아. 야, 저건 나도 빡치는데. 어이, 걸렸다. 응? 뭐지? 일부러 헬 게이트 열었는데 얘네들이 죽여가지고 우리 교단 얘네들이 죽였다. 뭐
Do not fear!
그런 건가?
Our Savior has come for us to deliver us salvation!
맞네. 약간 구세주 왔다.
We must repent and rejoice, for the world has not yet come to an end!
어우, 맞네. <laughs> 열긴 지니까 열어놓고선.
That's a solid performance for an old fart like you.
맞나? <laughs> Player change. 약간 갑자기 강제로 바뀌네? 단테. 야, 이 뒤에 costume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안 어울리게 니글니글 느끼한 걸로 바뀌었지? A new beginning. 새로운 시작. 뭐야. 나 안 눌렀는데 왜 들어가지? 보자. Legendary Devil Hunter. 힘을 저 크게 볼까? 뭐야. 아씨, 나 안 눌렀다 실수로. 아씨. 아, 저 파워업 해야 되는데. 단테는 전쟁의 다르게 실시간으로 스타일을 바꿀 수 있고, B 버튼은 스타일 그건 똑같아 되고, 4개 그대로네. Ascension Chamber. Trickster네? 야, 왜 sting 없어? 이건 뭐야? Gunslinger? Gunslinger 되면 아마 공중에서 그 뭐냐 막 빙글빙글 도는 거 될 텐데. 아, 뭐 새로 찍어야 돼? 기술이 아무것도 없는데? 로얄 가드 이게 좀 빡센데. 이게 뭐 가드 하거나 뭐 해가지고 게이지 모은 다음에 뭐 하는 것던데 난 못 쓰겠던데. 오케이, 이건 있네. 아씨, 근데 이건 뭐 기술이 하기 애매한데. 아, 뭐 아무것도 없어 이거. 뭐 2단. 아씨, 진짜 쓰레기네 이거. 아니, 미션 10이라 가지고 갑자기 씨. 근데 옛날에 이게 바뀌었었나? 나 왜 단테랑 기억이 잘 안 나지? 그때는 SE 버전이 아니긴 했는데. 와, 씨, 이건 얘는 뭐 당기는 것도 없고 내가 돌진도 안 되고. 총도 바뀌네? 오케이. 어쩐지 오브를 많이 준다 했다, 씨. 아, 어차피 오브는 필요 없구나 생각해보니까 스케치인데 어차피. Proud Soul 그게 필요하지.
피통 공유되나? 네, orb 그 뭐냐, 레드, 아, 무슨 orb였지? 그 피 늘리는 거? 그거 개수 공유되나? 처음부터 얘도 따로 해야 되나? 잠깐만, 나 왜 옛날에 했던 기억이 안 나냐? 일단 스킬. 피통 보니까 공유되는 것 같은데? 맞네. Sword, Rebellion. 2만도 저거 지금까지 번 거 그냥 한 방에 넘어온 것 같은데? Stinger 무조건 배워야 되고, Stinger 2도 배워야 되고, Round Trip, 아씨, 이거 그거잖아. 칼 던지는 그거. Shotgun charge shot? 이거 괜찮겠다. 스타일. 야, 스타일 레벨업도 이걸로 하네? 잠깐만. 뭐야, 뭐, 못 보던 기술도 많이 생겼네? 어이, 뭐야, 이거. 거의 뭐 마인인데? Trickster가 이거, 그거 완전히 그거잖아. 아예 날아다니고, 완전히 그냥 공중에서만 날아다니는 거. 이거 만땅 찍으면. <laughs> 이거 한 사람도 보면 미쳤던데, 그냥 땅은 안 밟던 것 같은데. 맞나? 내가 아는 그거 맞나? 그냥 막 순간이동해가지고 막 싹싹 다니면서. Gunsling 이게 그냥 공중, 저거. 내가 단테 기술 중에서 진짜 제일 멋있다는 거죠. 저게 폼은 멋있는데 별로 효용이 없어서 그렇지. 로얄가드가 이게 제일 좀 이색적인 스타일이라서 빡센데. 이게 딱 가드하면서 게이지 채운 다음에 그거 이용해가지고 뭐 하는 거라서. 오, 뭐야. 저런 게 있었네. 저렇게 마인 되는 건가? 아, 이건 찍어야 되고. 트리거 주는 거. 스피드 찍어야 되고. 에어하이크 찍어야 되고. 스타일은 소드마스터가 좀 무난하게.
에보니 차샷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모르겠다. 일단 총알 하나만 샷건만 올리자. 스타일을 안마보다니까 딴 걸 안 쓸 것 같은데. 일단 모아놨다가 나중에 가서 생각해보죠. 잠깐만, 근데 스킬 목록 좀 보자. 이게 그냥 B고 Shredder? 그냥 BB? B 누르고 B는 것 같은데. Aerial Rave. 아, B로 나가네? 아, D로 해가지고 차지해서 검 날리는 거? 퀵 드라이브 이건 뭐야? BY? 뭐야 이거 씨. 빡시겠네? 와, 드라이브 중에 B 한번 더 누른 건가? 저런 건 별로일 것 같은데. 댄스 마카브레 이거 전자의 그건데? 사용법도 똑같겠지? 잠깐만 한번 해볼게. 맞네. <laughs> 이렇게 B 연타. 좀 바뀌었네? 헐, 단테 간지나는구만. 홈런. 아, 근데 얘 당기는 것도 없어가지고 좀.
아씨, 스팅어의 고질적 문제가 이거 튕구는 거잖아. 네로는 그나마 이거를 스네처로 분명히 성능은 아마 고수들 기준은 단테가 더 좋을 텐데 이게 미션 10까지 거의 네로만 쓰다가 예스려니까 어 뭐야 왜 뜬금없이 칼이 예스려니까 적응이 안 돼서 답답해 죽겠네. 윙 탈리스만. 저거 아씨 신의 힘이 없으니까 이거 무너져. 아! 이거 시간 제한 한 10분 안에? 엄청 넓을 텐데 여기. 큰일 났네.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어떻게 하지? 아, 저기 그냥 정 나올 것 같은데. 웃긴 게 이 무너지는 와중에도 꼭 악마놈들은 싸울라더라. 그냥 지네들도 그냥 죽을 거면 나가든가지. 아, 어차피 여기를 지키기 위해 그렇게 설계돼 있는 거 아니야? 명령, 그 뭐냐, 세뇌된 거 아니야? 아, 근데 얘는, 잠깐만, 이거 어떻게 처리하나? 와, 스팅어 뭐야? 저 왜 저래? 와, 미쳤다. 뭐야, 액션 왜 이래, 이거? <laughs> 미쳤는데? 이펙트 장난 아닌데? 아, 근데 얘, 잠깐만, 얘는 데빌 브링어 없어가지고 그게 안 되잖아. 아이씨. 와, 씨, 이펙트 튀는 거 미쳤는데? 장난 아닌데? 그래픽은? 아, 근데 잠깐, 여기에 빠져있을 때가 아니야. 나 나가야 돼.
오. 야, 근데 시간 힘 되나? 얘는? 아니, 저거 몇 초 안 쏴, 저걸. 아, 얘는, 아씨, 얘는 이걸로 해야 되나 본데? 무조건? 그냥 연타수로 그냥 끝내는 건가? 샷건으로 안 되나? 데미지 관계없이 무조건 그냥 타수로 치나? 아, 그럼 이거 차지로 또 배워놔야겠는데? 뭐야? 오히려 가열을 시켜서 박살내네? <laughs> 멈추는 게 아니고? 그렇지, 아예 완전히 그렇지. 파괴시켜버린 것도 나쁘지 않지. Key of Kronos. 이것도 확실하지. 아, 근데 화면이 색이 깜빡깜빡 그래서, 어우, 뭐야. 아이씨. 어우, 눈 아프다, 씨, 잠깐. 여기 맞나? 야, 이 레이저는 왜 가동되냐? 아, 잠깐만. 뭐, 신의 뭐 좀 없다며? 야, 레이저는 왜 가동돼? 아, 아이, 뭐야, 이거, 어떻게 하냐? 됐다. 오히려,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아, 좀 보내줘, 지금 이제. 야, 니네도 뒤져, 여기 있으면. 야, 잠깐, 이거 어떻게 하냐, 얘네들? 잠깐만. 잠깐만. 아, 그냥 날아가네?
아씨. 아, 뭐야 이거. 뭐. 아, 그냥 무조건 그냥 정석적으로 공격해야 되나? 그냥 D 눌러서 때리는 걸로? 아, 이거 내 분명히 절대적인 성능치는 얘가 좋을 텐데 그동안 익숙해져서 그런가? 어우, 불편하네 이거. 아, 잠깐만, 락온 왜 이따위로 잡혀가지고, 씨. 잠깐만, 락온 좀 바꿔보자. 아, 오케이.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일로 가는 건가? 아, 근데 여기서 오지 않았나? 오케이. 아, 저는 특수한 애들 처리하는 게 빡센데? 버스터로 약간 꼼수로 잡던 게 있어갖고. 그랜드 앨범 브리지. 여긴 또 안 무너지네, 다행히. 잠깐만, 씨. 보통 이런 데 보면은 그냥 가는 걸 이용해서 막 숨겨놓고 이러지 않나? 아, 그런 거 없네. 꼼수를 이용해서 좀 저런 거 잡던 게 많아갖고 좀, 어우씨, 불편하다. 거기 적응돼 있어가지고. 고수들은 아마 이게 더 좋을걸? 어? 아, 배경이네? 씨, 저기 위도 올라가지나 싶었는데. 건물은 멋있네.
나뭇잎 날리고. 야, 이 숲 어떻게 빠져나가냐?
You order the sword, huh?
Yes.
어이, 뭐야, 레이디.
Are you familiar with them?
어휴, 레이디 왜 이렇게 바뀌었어?
Sorry, religion and I don't mix.
너무 도발적으로 바뀌었는데?
It's a small congregation that gathers in the castle town of Fortuna. I guess the only people who would have heard of it are the ones who take interest in this type of thing.
레이디도 기술의 힘을 많이 입었는데?
Like you.
원래 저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Exactly. So just how much do you know about Sparta?
Well, from what I can figure, there's a lot of confusion surrounding them.
어휴, 다들 미모들이 장난 아니게 발전했는데?
The story goes that Sparta served as the feudal lord of the city long ago. The people who live there today take these legends as truth and worship him, just like a god.
They worship a demon as a god?
약간 원래
Peaceful worship can't be condemned, but the real problem is the Order. Lately they've been running amok, catching demons, and have even butted in on some of my jobs.
저런 육감적인 스타일 아니었던 것 같은데.
Maybe they're starting a zoo.
레이디.
Not just demons. They've also been targeting devil arms, like the ones you have.
Okay, then, a museum.
데빌암도 노리는 교단이 있다. 스파다 빼고 다른 악마는
So what?
Well, what if their intentions are foul?
안 된다 하지만 스파다를 숭배하는.
And there's a diabolical plan behind these apparently random acts?
Well then, I'd have something to keep me occupied and... Trish!
See you then.
Things always gotta be complicated.
트레시가 칼 들고 가버린 거지, 맞지? 원래 근데 레이디 약간 주근깨 있고 약간 좀 약간 그런 캐릭 아니었나? 다 A이긴 한데 <laughs> 약간 저렇게 도발적인 스타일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이거 근데 처음부터 단테로 하면은 저기 어떻게 시작하려나? 일단 오케이, 여기서 끝.